안녕하세요. 위인을 통해 배우고 인성을 키우는 도전 위인탐험대 탐험선생님 정예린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요, 신라를 세운 박혁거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박혁거세는 BC 69년에서 AD 4년까지 살으셨대요. 아, 기원전 69년에서 기원 후 4년까지 살으셨는데, 그러면 주몽보다도 더 먼저 태어나고 더 오래 사신 분입니다. 자, 이 박혁거세는 신라의 최초의 왕이신데요. 경상도 지방의 여섯 마을 촌장들의 추천으로 13살에, 6학년 때, <laughs> 우리 초등학교 6학년 13살이죠. 왕이 되셨다고 합니다. 처음 왕이 되었을 때는 나라 이름을 서라벌이라고 하였고 나중에 신라로 바꾸게 됩니다. 이 나라가. 자, 박혁거세는 왕이 된 후에 백성들에게 농사와 누에 치는 것을 장려하였다고 해요. 농사를 잘 지어야 당연히 백성들이 배가 부를 것이고, 누에 치는 것은 무엇이죠? 자, 눈치채셨을 텐데 누에에서 실을 뽑아서 우리 옷감을 만들었었거든요. 그래서 누에 치는 거, 누에도 어떻게 보면은 많아야 실을 많이 뽑을 거 아니에요. 그죠? 백성들이 춥지 않게 옷을 잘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신 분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무려 61년 동안 나라를 잘 다스리시다가 73세로 세상을 떠나셨대요. 엄청 오래 사셨죠. 자, 박혁거세의 설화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설화는 신화랑은 조금 다르게 기록에 있다기보다는 설, 혀설자를 써서 입과 입에서 전해져 내려오는 이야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신비스러운 것 같지만 기록보다는 말과 말로 전해져 내려오는 거죠. 옛날 옛날에 이런 일이 있었단다, 이런 이야기. 그런 설화인데요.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옛날 경상도에 여섯 마을이 있었대요. 마을의 촌장들은 왕이 나타나게 해달라고 하늘에 제사를 지냈대요. 어우, 제사를 지내면 항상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 같아. 자, 어느 날 산 너머에 밝은 빛이 비추더니 어머, 말 한 마리가 날아갔어요. 그리고 그 자리에 알을 깨고 나온 사내 아이가 있었다고 합니다. 오, 자, 이거 주몽이랑 좀 비슷한데 알에서 나온다는 게. 옆마을 우물가에서는 용 한 마리가 이번에는 여자아이를 놓고 하늘로 가버렸대요. 사람들은 이 사내 아이를 박혁거세, 여자아이를 알영이라고 이름 지었대요. 우리 어떤 친구들은 알영이 아니라 아령이라고 막 쓰는 친구들이 있었는데 알영입니다. 아령 아니에요. 자, 우리 여자아이 얼굴 보니까 입 모양이 좀 이상해. 근데 이상한데? 뭔가 사람 같지가 않고요.
자, 이 사람들을 신성하게 여겨서 궁궐을 짓고 정성껏 키웠어요. 그리고 여섯 마을의 왕과 왕비로 삼았다고 합니다. 지금 보니까 입이 괜찮아졌어요. 나중에 입이 괜찮아지나? 뒷 내용을 더 한번 볼게요. 자, 그리고 61년 동안 나라를 다스린 박혁거세는 갑자기 하늘로 솟구치더니 몸이 다섯 군데로 나눠서 떨어졌대. <gasps> 뭐야? 그 순간 알영도 박혁거세를 따라 숨을 거두었다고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옵니다. 자, 신하들은 왕의 몸을 하나로 합치려고 했지만 커다란 구렁이가 방해를 해서 다섯 군데로 나뉘어서 무덤을 만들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교재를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자네가 우리 닭들을 모조리 잡아갔지? 뭐라고? 지금 나를 의심하는 겐가? 증거 있어? 증거 있냐고? 아니, 저번에 우리 마을에 사과도 따가지 않았나? 그러니 의심을 할 수밖에. 아니, 그게 왜 당신들 사과요? 우물 밑까지 우리 마을 땅인데. 그 사과도 우리가 주인이지. 오늘도 마을에서 한바탕 소란이 벌어졌어요. 가리촌, 고야촌, 고어촌, 대수촌, 양산촌, 진지촌 마을들이 한데 모여서 살다 보니까 툭하면 다툼이 생기는 거예요. 너무 가깝게 사니까. 우리 옆에 지금 친구들이랑도 많이 싸우잖아, 그지? 자, 계속 싸우게 됐어요. 자, 그러면 이 닭을 잡아먹은 범인 일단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누군지 한번 보겠어요. 범인은 가장 마지막에 온 동물일 것 같아요. 발자국이 남겨져 있거든. 항상 범인은 흔적을 남기니까. 자, 왼쪽에 보니까 빨간색 발자국은 곰인 것 같고, 그다음에 민트색 발자국은 어떤 공주님, 이쁜 여학생인 것 같아요. 그다음에 파란색 발자국은 늑대, 주황색 발자국은 너구리입니다. 가장 마지막에 온 사람이 범인이니까 가장 바깥쪽에 발자국이 찍혀져 있는 애가 범인일 것 같은데 누굴까요? 가장 가까운 쪽은 아니고 바깥쪽이야. 가장 보니까 곰 위에는 파란 발자국도 있고 주황 발자국도 있는 것 같고, 또 민트 발자국 위에는 늑대 발자국도 있는 것 같고. 자, 선생님 생각에는 너구리 같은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한번 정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았어요. 너구리였군요. 왜냐면 너구리가 가장 마지막에 있어요. 어디를 봐도 너구리가 가장 마지막에 있어요. 이 너구리 녀석 닭을 잡아먹어가지고 촌장님들끼리 싸우게나 만들고 말이야. 자, 다양한 동물의 발자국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워낙 발자국 많이 봐서 동물 책들도 많이 봐서 다들 잘 알고 있을 것 같은데, 자, 요거 첫 번째 발자국 누구의 발자국일까요? 사람의 발자국은 아니겠죠. 왜냐면 사람 발가락이 있잖아. 저렇게 동그랗게 그냥 동그란 발자국은 누구일까요? 어떤 동물일까? 다 함께 한번 맞춰볼게요.
자, 어떤 사람은 알 것 같기도 하고 모를 것 같기도 하고. 자, 바로 코끼리였습니다. 여러분 맞추셨나요? 자, 코끼리의 발자국 이렇게 생겼대요. 뭉툭한 발자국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발자국은 좀 익숙한데 누구의 발자국일까요? 강아지? 토끼? 아, 고양이였네요. 고양이의 발자국이었어요. 아주 사뿐사뿐 걸어가는 발자국의 모습인 것 같고. 자, 그러면 이 세 번째 발자국은요. 고양이 발자국 위에 점이 좀 있어요. 이거 뭔가 발톱이 있는 것 같아 보여요. 그럼 고양이보다 조금 날카로운 발톱이 있는 것 같은데 누굴 건가? 강아지? 맨날 강아지래 다. <laughs> 자, 이건 아무래도 무시무시한 호랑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호랑이가 너무 작게 나왔네. 자, 그러면 다음 발자국은 튤립 같기도 하고 이 발자국 앞에가 벌어져 있는데 이 발자국은 누굴까요? 아, 기린이었습니다. 기린이었어요. 이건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아, 이번 발자국 진짜 어려울 것 같은데. 요거는 뭐지? 무슨 발자국이지? 이것도 약간 선생님 눈에는 왜 이렇게 다 꽃잎처럼 보이는 거야? 자, 이 발자국은 어떤 동물일까요? 아, 말이었습니다. 아까 처음에 등장했던 말의 발자국이었군요. 자, 이쯤 되면은 우리 발자국 탐정들이 요거는 딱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선생님도 벌써 눈치를 챘거든요. 바로 개구리였습니다. 개구리 발자국이에요. 어떤 친구는 물갈퀴가 없는데 막 오리 아니에요? 이런 친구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개구리였습니다. 자, 휴, 큰일일세. 오늘도 마을이 시끄럽구려. 사람들의 마음이 날로 고약해져 서로 불평하고 다투기만 하니 이거야 원, 우리 나라가 어떻게 될까 이 세상이 이러면서 걱정을 하고 있어요. 여섯 마을의 촌장들이 오늘도 한자리에 모여서 너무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야, 그러면 우리 온 마을이 평화롭게 해달라고 하늘에 제사를 지내는 게 어떻겠소? 우리 제사를 지내면 항상 이루어지잖아. 비가 오게 해주세요. 아들 낳게 해주세요. 우리 다 안 싸우게 좀 해주세요. 이제 제사를 한번 지내보겠습니다. 어이구, 그거 좋은 생각이요. 촌장들은 매일 산 위에 올라가서 정성껏 제사를 지냈어요. 산 위에 올라가야 하늘에 뭔가 더 가깝잖아. 그지? 가까운 하늘과 가깝게 제사를 지냈는데 제사상을 차릴 때 동쪽에는 붉은 과일을 놓고 서쪽에는 흰 과일을 놓는 규칙이 있어요. 그러면 이 규칙을 잘 참고해서 붙임딱지를 붙여가지고 제사상을 한번 바르게 한번 차려줘 보세요. 요즘에는 제사 지내는 친구들이 많이 없어서 잘 모를 것 같기도 한데 추석이나 또 명절 때 설날에도 차례도 많이 지내기도 하고 또 부모님 돌아가셨을 때 할머니 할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선생님 어릴 때는 제사를 많이 지냈는데 요즘은 다들 놀러들 많이 가더라. 그래서 제사상을 교과서에서만 봤다고 하는 친구들 많더라고요. 너무 안타까워요. 자, 그러면 동쪽에는 붉은 과일, 서쪽에는 과일 잘 놓아 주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하얀색 배도 있고요. 맛있겠다. 감도 있는 것 같고요. 사과도 있고요. 요렇게 놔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 제사는요, 신령이나 죽은 사람의 넋에게 음식을 바쳐 정성을 나타내는 의식을 뜻하는데, 선생님, 넋이 뭐예요? 넋 너무 어려워요. 이거 무려 받침이 두 개나 있어. 기역, 시옷. 아, 너무 어려운데, 넋은 어렵잖아요. 어떤 영혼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신령이나 죽은 사람의 영혼이니까 나쁜 영혼도 있을 거고, 그다음에 착한 영혼도 있을 것 같아. 만약에 우리 어머님, 아버님이 돌아가셨어. 그런 상상도 하고 싶지 않지만 돌아가셨는데 우리를 놓고 돌아가시니까 억울해서 너희가 눈에 밟혀서 내가 하늘로 갈 수가 없구나 이러면서 떠돌아다니는 거야. 그러면 그런 넋들, 영혼들, 귀신들 있겠죠. 그런 분들한테 음식을 바쳐서 아, 억울함을 풀어줄 테니까 하늘로 얼른 올라가세요 하면 올라간대요. 그런다고 합니다. 자, 이러한 제사는요, 가정에서는 조상에게, 마을에서는 마을의 신령에게 제사를 주로 많이 지냈는데요. 조상이 뭐냐면요, 우리 엄마, 아버지의 엄마, 아빠가 있죠. 할머니, 할아버지라고 부르고, 할머니, 할아버지의 또 엄마, 아빠가 있어요. 증조 할머니, 증조 할아버지라고 부르고, 증조 할머니의 엄마, 아빠가 또 있어요. 고조 할머니, 고조 할아버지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고조 할머니와 고조 할아버지의 엄마 아빠는 어떻게 부를까요? 그 위로는 다 조상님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그 위에 너무너무 위에 더 윗대까지 올라가면은 다 이름을 만들기가 힘들어서 고조 할머니, 할아버지, 할아버지 위부터는 조상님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가정에서는 조상님께 아, 우리 집안 잘 되게 좀 해주세요 이렇게 제사를 지내기도 하고, 마을에서는 마을의 신령님께 우리 마을 모두 다 건강하고 무탈하게 해주세요, 비 좀 안 오게 해주세요, 태풍이 안 왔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비는 겁니다. 자, 마을이 풍요롭고 좋은 일이 일어나기를 바라면서 신령에게 제사를 지냈더니 어느 날 이 신령님이 그 소원을 들어주셨나 봐요. 저 멀리 산 건너편에서 밝은 빛이 환하게 비추는 게 아니겠어요? 아니, 저게 뭐지? 웬 빛이야? 촌장들은 부랴부랴 빛이 비추는 곳으로 한번 가봤어요. 그랬더니 그곳에 하얀 말이 웅크리고 앉아 있었는데 갑자기 하늘로 바로 날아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말 어디가? 했더니 그 자리에 커다란 알이 놓여져 있었대요. 너무너무 신비스러웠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이야기를 잘 들었던 친구는 일이 일어난 순서를 잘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처음에 어떤 의식을 했더니 소원이 이루어졌죠. 그럼 어떤 그림이 먼저일까요? 1, 2, 3, 4번 중에서 당연히 여기 첫 번째 그림이 되겠죠. 제사를 지냈더니 어딘가에서 빛이 비쳤어요. 그래서 촌장님들이 뭐지? 저 눈부셔. 저기 가보자! 했던 2번 그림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봤더니 말이 확 날아갔죠. 그래서 알만 놓고 날아갔어요. 그래서 여기 3번 그림이 될 거고요. 마지막에 촌장님이 이 알을 어떻게 했을까? 일단 안았네요. 자, 이렇게 순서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순서를 다 적었다면 빠직 빠지직 촌장들이 알을 깨니까 안에는 한 사내 아이가 새근새근 자고 있었대요. 아, 저 또 알이 등장했어. 그치? <laughs> 네, 그 알에서 태어난 우리 지도자로 보내주신 아이인가 보. 아이에게 환한 빛이 비추니까 이름을 혁거세라고 하고 커다란 박처럼 생긴 알에서 태어났으니 성은 박씨로 합시다 라고 정하였다고 합니다. 여러분 박을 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요즘에 박을 볼 일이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우리 흥부놀부 이야기 전래동화를 읽어본 친구라면 거기에 제비가 이 박씨를 물고 와줘가지고 박을 키워서 이 박을 열어봤더니 켜봤더니 금은보화가 나와서 흥부가 부자가 됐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 거기에 나오는 그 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박은 그냥 동그란 열매를 얘기하는데 우리가 요즘 볼 수 있는 박 중에 물이 많은 박이 있어요. 수박. 한 번씩 다 드셔보셨죠? 그렇게 동그란 열매를 박이라고 불렀습니다. 그 박 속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성은 박씨라고 하자라고 정하게 되었네요. 촌장들은 아기를 데리고 마을로 돌아와 큰 궁궐을 짓고 박혁거세를 보살폈대요. 신비스러운 아이니까 잘 보살펴줬겠죠. 자, 알을 깨자 어떤 일이 벌어졌죠? 붙임딱지를 붙이고 자유롭게 이야기를 한번 친구와 나눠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짱짱 짱 짱 깨야 돼, 깨야 돼. 네, <laughs> 깨졌습니다. 자, 옛날 사람들은 하늘과 땅을 오가며 있는 이제 날아다니는 새를 되게 또 신비롭게 여겼대요. 그리고 특히 경상도 지역이 새를 되게 신비스럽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닭도 되게 많이 숭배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 아까 처음에 나왔던 알령이라는 아이, 그 아이에도 입 모양이 부리가 있었잖아. 그래서 그 닭들이나 새의 조류를 되게 신비스럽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알은 새가 낳는 것임으로써 알에서 태어나는 사람은 하늘이 뭔가 보낸 것 같다, 그렇게 믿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고구려를 세운 주몽과 또 후에 나오는 가야를 세운 김수로도 알에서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건국신화. 자, 우리 다 함께 하늘이 내려주신 이 아이를 위해서 마을에 잔치를 한번 엽시다. 그래서 양산촌 사람들은 하얀 쌀밥을 준비하시고요. 그다음에 가리촌 사람들은 통통한 돼지를 잡아보세요. 자, 고야촌 사람들이 신나게 노래를 부르고요. 진지촌 사람들은 악기를 연주하고, 고어촌과 대수촌 사람들은 멋진 공연을 보여주었어요. 각자 분담을 해서 멋진 잔치를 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마을에서 하하하 부호호 호호호 마을 곳곳에서 웃음소리가 퍼져나올 수밖에 없겠네요. 자, 당시 모습과 어울리지 않는 물건을 한번 찾아줘 보세요. 아, 시끌시끌하면서 잔치가 일어났는데 뭔가 그때는 있으면 안 되는데 이상한 물건들이 있어요. 뭐가 있지? 닭고기 치킨인가? 음식은 아닌 것 같고요. 네, 이상한 게 있죠. 자, 여기 콜라 있었을까요, 옛날에? 콜라 없었겠지. 그리고 마이크를 들고 노래를 불렀을까요? 그렇지 않겠죠. 그다음에 핸드폰으로 막 통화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이, 자네 언제 올 거야? 이렇게. 그다음에 노트북도 있습니다. 요렇게 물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마이크, 콜라, 핸드폰, 노트북 이렇게 있네요. 자, 박혁거세는 마을 사람들의 보살핌으로 무럭무럭 자라게 되었어요. 그리고 어느덧 13살이 되었습니다. 13살이 되니까 여섯 마을의 사람들이 박혁거세를 이제 왕으로 모시게 됩니다. 와. 자, 그리고 여섯 마을을 합쳐서 하나의 나라를 만들어서 우리 이제 싸우지 말고 화합을 합시다 라고 하면서 나라의 이름을 서라벌로 정하였고요. 그 이름은 훗날 지증왕 때 신라라는 이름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 이제 우리 모두 한 나라의 백성이니까 싸우지 좀 맙시다. 그래요. 그럽시다. 아주 평화롭게 좀 지냅시다. 박혁거세는 나라를 지혜롭게 잘 다스렸고 사람들도 서로 도우면서 오순도순 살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박혁거세가 세운 나라의 이름이 세 글자였는데 기억이 나시나요? 자, 이름을 빈칸에다가 하나씩 써줘 볼게요. 바로 서라벌. 맞죠? 이 서라벌은요, 지금의 경주 지역에 해당되는데 나중에 후에 신라라는 이름으로 바뀌면서 그 경주 지역의 그냥 수도로서 이름을 차지하게 됩니다. 자, 서라벌의 실제 모습이에요. 예상했던 모습인데, 와, 궁궐이 엄청 많고 사로의 육촌 세력의 추대를 받아서 박혁거세가 왕위에 오르고 나라 이름을 서라벌이라고 지었다고 합니다. 지증왕 때 사방을 망라한다는 의미에서 신라라는 국호를 사용하게 되고, 그때부터 정말 좀 중앙집권 국가로서의 모습을 보이게 되고, 그전에는 조금 작은 나라였어요. 마을 6개가 모여서 한 도시만 있었던 나라였기 때문에. 자, 신라의 위치는요, 지금 경상도 지역의 경주 땅 근처에 여기 서라벌이 조그만하게 있었던 거고요. 나중에 나라가 이렇게 조금씩 커지면서 후에는 이 세 나라들, 백제, 신라를 다 고구려를 통일하게 되는 큰 나라로 성장하게 되죠. 그래서 선생님은 신라를 보면은 우리 친구들한테 신라같이 한번 살아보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요. 지금 우리 친구들 다 공부하는 거 어렵고 작고 그러지만 나중에는 누가 통일하냐면 힘센 고구려가 아니라 작았던 나라 신라가 화합을 잘해서 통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친구들과 화합을 잘하고 공부를 열심히 한다면 훌륭한 사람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럼 인성학습 내용을 보겠습니다. 야, 우리는 때때로 친구들에게 상처를 주기도 하고 받기도 합니다. 이럴 때 어떻게 말하면 친구의 기분이 좋을까요? 이 같은 말이라도 이렇게 하면 다르고 또 저렇게 하면 다르다 이런 뜻이 있어. 아다르고 어다르다 이런 말이 있는데, 자, 이 친구가 아이스크림을 샀어요. 너무너무 맛있어 보이는데요. 3단 아이스크림이야. 야, 너도 이거 먹어봐. 너무 맛있어. 한번 같이 먹어보자 라고 얘기했더니 이 친구가 하늘색 말풍선과 자주색 말풍선 두 가지 버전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자, 하늘색 말풍선 보니까 고마워. 근데 나 좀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뭐 그래 한번 먹어볼게 라고 얘기를 했어요. 뭐 나쁘지는 않은데. 자, 그 다음에 자주색 말풍선을 읽어볼게요. 고마워. 정말 무척 맛있어 보이는걸? 이라고 했네요. 자, 둘 다 나쁘지는 않은데 뭔가 깨림직한 <laughs> 말투가 있어요. 뭘까요? 하늘색 말투는 좀 아닌 것 같죠? 바로 기분 좋게 자주색 말투로 고마워, 무척 맛있어 보인다, 같이 먹자, 어차피 먹을 거니까 말을 기왕이면은 좀 이렇게 예쁘게 말을 해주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 그럼 친구의 기분이 너무 좋아서 더 사이좋게 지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럼 이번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5개의 손가락은 각각 어떤 일을 하는지 한번 생각해보고 또 각 손가락들은 친구 중에 누구를 닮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손가락에 눈과 코와 입을 한번 그려줘 볼게요. 자, 손가락이 우리는 5개가 있어요. 어떤 친구는 5개가 없는 친구도 있겠지. 그럼 너무 슬프겠다. 네, 보면 우리 다 5개가 있죠. 5개인 이유가 있대. 다 각자의 용도가 있기 때문에 손가락이 5개라고 하는데요. 첫 번째 손가락, 엄지손가락. 이거는 주로 어디다 쓸까요? 선생님은 이거에 많이 쓴대. 따봉. <laughs> 너무 맛있어! 아니면 너무 최고야 할 때 이 엄지손가락 많이 쓰기 때문에 진짜 최고인 친구가 한번 여기다가 그려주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되고, 또 요 검지는 뭐로 쓰나요 보통? 이렇게 가리킬 때 이렇게 여기는 뭐 어딜까요? 이렇게 가리켜. 아니면 저쪽으로 가세요. 이렇게 많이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또 나쁜 것도 있어. 아유, 네가 그렇지 뭐. 이렇게 비난하거나 할 때도 이 손가락을 쓰는 것 같아. 양면성이 있네요. 그러면 비난을 잘하는 친구를 떠올리는 게 좋을까? 아니면 잘 가르쳐주는 뭐 이거는 이렇게 해야 돼, 저건 저렇게 해야 돼, 친구한테 잘 가르쳐주는 친구를 떠올려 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또 가운데 손가락은요, 선생님이 주로 어디다 쓰냐면 스마트폰에 이렇게 터치를 할 때 이렇게 많이 쓰는 것 같아. 그리고 뭐 이렇게 장을 넘긴다든지 이럴 때 가운데 버튼을 많이 누를 때 사용하는 것 같고, 네 번째 손가락은 선생님 지금 반지를 꼈는데요. 뭔가 사랑하는 사람과 약속을 할 때 또 사랑의 증표로서 반지를 끼는 상징으로 또 많이 꼈던 것 같고, 새끼손가락은 또 뭐로 할까요?
우리 꼭꼭 약속해. 우리 공부 잘하기로 약속하자. 건강하기로 약속하자. 우리 다음에 만나기로 약속하자. 이렇게 많이 쓰는 것 같은데 친구들의 얼굴을 한번 떠올려 보면서 아, 요거 손가락을 생각하니까 이 친구가 떠오른다. 한번 그 친구를 한번 그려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도 한번 그려봤어요. 와, 예, 선생님 다 떠오르는 친구들이 있는데, 자, 여러분 다 잘 했나요? 자, 그러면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박혁거세처럼 6명의 촌장들이 맨날 싸울 때마다 이렇게 화합을 할 수 있게끔 중간에서 역할을 잘해주는 친구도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서로 서로 기왕이면 기분 좋게 얘기를 해주면서 문제를 잘 해결해주는 그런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